이제 열한 개 종목, 지금이라도 관심을 가져야 할 열한 개 종목을 하나하나 빠른 속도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늘 말씀드리지만 비자입니다. 비자. 제가 어디 가서나 제일 편하게 말씀드리는 게 비자죠. 예. 비자가 이제 고점에서 조금 떨어졌잖아요. 예. 그러면 여러분들이 하실 만한, 하실 만한 판단 기준은 오늘은 현금 쓰고 내일도 현금만 쓰고 모레도 현금만 쓰고 앞으로도 계속 현금만 쓰겠느냐 라는 것만 답변하시면 되는 거죠. 제가 생각하기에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비자를 사셨을 때가 아마 거의 대부분이 사상 최고가 때 사셨을 거예요. 사상 최고가 맞죠? 근데 많은 분들은 사상 최고가가 사는 게 이해가 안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제일 먼저 말씀드린 주식이 비자예요. 비자. 한번 한 주 사보면 모든 것, 상당히 많은 것이 해결됩니다. 다음 주식은 블랙락입니다. 블랙락이 또 두 달째 쉬고 있죠. 예. 아, 두, 크게 보면 두 달 동안 움직임이 없어요. 두 달. 한 달 반 동안 두 달. 또 쉬, 고점 구백 달러 넘었다가 또 쉬고 있잖아요. 예. 기다리는 시기죠. 또 기다리는 시기. 두 번째요. 블랙락이요. 세 번째 보겠습니다. 오래간만에 보여드리죠. 유나이티드 헬스그룹이요. 왜냐하면 지금 여러분들 보시면 헬스케어가 지금 괜찮다고 말씀드렸잖아요. 헬스케어가 올해 들어서 이번 달 들어서 가장 강한 섹터 중에 하나잖아요. 근데 없잖아요. 여러분 안 갖고 계시잖아요. 그럼 두 가지가 가능해요. 우리가 지금 이해할 수 있는 거는 해외에 계신 분은 유나이티드 헬스케어, 유나이티드 헬스그룹 이런 게 이해가 되고요. 예, 또 하나가 볼 수 있는 것은 아이에이치아이 이런 거 기억하세요? 아이에이치아이. 아이에이치아이. 예. 아이에이치아이. 이런 거 한번 쳐보세요. 예. 이거는 아이에이치아이는 제가 뭐 워낙 많이 말씀드린 건데 미국의 메디컬 디바이스를 모아놓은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의사 선생님들이나 의쪽에 계신 분들은 다 아시는 거죠. 병원이나 수술 때 다 들어가는 거죠. 예. 여기서 한번 지-, 질문 한번 해볼까요? 미국 주식이 답이다 책이요. 이천십육 년에 첫 책이 나오고요. 이천십팔 년에 두 번째 책 나오고 이천이십, 아, 그 년에 한번 나왔고 올해는 이제 약간의 거의 똑같은 책이 나와서 책이 버전은 네 개가 나왔는데요. 한 번도 빼놓지 않고 들어갔던 주식이 하나 있어요. 그게 혹시 뭔지 아세요? 한 번도 빼놓지 않고 들어갔던 주식이 있어요. 이번 책에 몇 페이지에 있느냐면 몇 페이지에 있느냐면 백오십구 페이지에 있는 책이 있습니다. 백오십구 페이지. 그 아이에스알지 한번 주가 한번 쳐볼까요? 한번 쳐보세요. 아이에스알지 주가 한번 쳐보세요. 예, 그런 주식이 살아있을 겁니다. 에스테로도입니다. 에스테로도.
예. 백화점에 가서 다 보시는 거. 예. 기억나시죠? 에스테로더의 씨이오가 뭐라고 얘기했는지. 아니, 단발머리님 책을 아직도 안 사셨어요? 책을? <laughs> 불법을 저지르고 계셨네요. 단발머리님 또 불법. <laughs> 아, 이거 미치겠네 이거. 이거 만 육천 원밖에 안 하는 책을 아직도 안 사셨다니, 이거 단발머리님 이거 불법 중에 이런 불법이 어딨어요. <laughs> 아, 미치겠네. 그 아이에스알지는 예, 저 이천십육 년 이후엔가도 벌써 한 번인가 두 번인가 벌써 그 주식 분할을 했잖아요. 아, 미치겠습니다. 네. 여하튼요. 에스테로더. 예, 씨이오가 뭐라 그랬어요? 씨이오가 예, 메이크업 르네상스가 온다 그랬죠. 메이크업 르네상스. 예, 에스테로더. 다음은 페이브요. 지금 의회에서 계속 또 막판 진통이잖아요. 상원에서 하고 하원에서 하는데 아직까지 최종 확정은 안 됐는데 결국 될 수밖에 없다라는 생각 갖고 있거든요. 예. 페이브요. 여러분 몇 개 얘기하는지 듣고 계세요? 아니, 끝까지 들으면 열한 개고요. 예. 다음은 캐나다 주식 두 개 말씀드립니다. 저는 계속 말씀드리지만 에이티앤티 이런 에이티앤티는 저는 하면 안 된다고 보고 있어요. 저는 진짜 에이티앤티. 그래서 저는 에이티앤티 얘기하는 분들 보면 약간 이해가 솔직히 안 돼요. 에이티앤티 텔러스를 해야 된다고 있어요. 텔러스. 캐나다 통신사요. dividend는 사 점 칠삼 퍼센트를 주고 있고요. 은행주에서는 뱅크 오브 아메리카, 뭐 제이피모건 다 좋은데 혹시 캐나다 계신 분은 뭐 단연코 티디를 사시면 되죠. 티디. 삼 점 구사 퍼센트 배당 수익률. 이게 아이에이치아이 이거 해놨네요. 아이에이치아이. Medical device. 예. 그죠. 여러분들 생수 어디서 사세요? 생수? 예. 생수 어디서 사세요? 미국 계신 분, 캐나다 계신 분은 고기 이런 거 사러 가는지 모르겠어요. 네. 네. 코스코죠, 코스코. 네. 올라가는지 모르겠지만 오늘도 사상 최고가고요. 사실 이게 이렇게 올라가는지는 저희가 알 수는 없지만, 알 수는 없죠. 알 수는 없죠. 알 수는 없지만, 지난주에, 지난주에요. 네, 지난주에 저희가 말씀드렸죠. 하이브리드 플러스 하이브리드 쇼핑. 그죠? 코스트코입니다. 아, 진짜 돈방구님, 미국 투자은행 대신 캐나다 은행을 사는 가장 큰 이점이 무엇인가요? 어떤 차이가 있는지 궁금해요. 어, 진짜, 진짜 좋은 질문이셨어요. 이거 잠깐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예. 설명드립니다. 이 티디뱅크가 뱅크 오브 아메리카보다 훨씬 좋다. 제이피모건보다 훨씬 좋다. 골드만삭스보다 좋다. 절대 그렇게 말할 수 없어요.
미국의 통신사보다 캐나다 은행과 캐나다 통신사는 경쟁이 좀 덜합니다. 경쟁이 덜하고요. 좀 안정된 흐름이 있어요. 안정된 흐름. 그래서 캐나다 은행의 특징을 한마디로 제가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제가 가끔이라도 티들을 말씀드리는 딱 하나의 이유는 캐나다의 주요 은행들 장점도 아니고 단점도 아니고 특징이 하나 있어요. 뭐냐면 리만 사태 때 단 하나의 캐나다의 주요 은행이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그만큼 무리한 경영 그리고 경쟁을 안 했다는 방증이기도 하죠. 그래서 미국 은행보다 수익성은 떨어질 수 있고 주가 덜 올라갈 수는 있지만 상당히 안정적이라는 의미에서 말씀드렸습니다. 그게 핵심, 핵심의 차이입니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이에이치아이 말씀드렸고요. 코스트코까지 말씀드렸고요. 또 한두 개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엠지케이죠. 엠지케이. 저의 최애 ETF 엠지케이. 그죠? 여태까지 여러분 다 여러 번 말씀드렸던 건데 올해 들어서 한 번도 이런 주말 미국 주식에 미치다 주말 정기방송에서 한 번도 얘기한 적이 없던 것이 있습니다. 예, 돈망구님 감사합니다. 확인해 주셔서요. 에이알케이에프인데요. 에이알케이에프. 에이알케이의 이티에프가 한 대여섯 개 있잖아요. 에이알케이케이가 대표적인 건데요. 저는 이 중에서 하나를 본다면 에이알케이에프를 좀 볼 만한 타이밍, 타이밍이 아니냐라고 보고 있어요. 이건 이제 핀테크인데, 왜냐하면 저는 하여튼 그 탈중앙은행의 디파이가 돼서 엄청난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만간 아마 팔월이나 팔월 중순이나 팔월 말에 한번 저희가 응원회원 세미나를 하면 그 얘기를 많이 좀 할 것 같아요. 사실 준비를 좀 하고 있는데 언제 될지 모르겠어요. 준비를 하고 있는데 탈중앙은행 그리고 블록체인이 요번 하반기나 내년까지 해서 가장 큰 관심은 하이브리드 워크인데 더 큰 거에 더 또 다른 부류로 큰 관심 중에 하나가 저는 핀테크라고 보고 있거든요. 핀테크. 그래서 어 이거는 좀 주가가 재미없고 이건 엄청 등락이 큰 거죠. 예. 종목을 하나 하면 이제 스퀘어인데 스퀘어는 엄청 등락이 커서 웬만한 분은 못해요. 스퀘어 같은 거. 예. 엄청 등락이 크고 오늘도 뭐 삼, 사 퍼센트 떨어지고 올라가면 오 퍼센트 올라가고 떨어지면 십 퍼센트 떨어지는 게 스퀘어인데 스퀘어보다는 에이알케이에프 같은 것이 좀 안전할 수 있겠죠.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 이걸 말씀드렸습니다. 에이알케이에프까지 말씀드렸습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제가 몇 가의 몇 개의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했는지 아세요? 지금까지 몇 개 종목을 얘기했는지 아세요? 지금까지 말씀드린 게 열한 개입니다. 열한 개. 열한 개. 그래서 오늘 열한 개를 말씀드렸습니다.